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 커뮤니티 전략 중 두 개의 전략을 소개하려 합니다. 나만의 전략을 세우는 게 힘드시다면 다른 전략을 보고 시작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을 보시면 다양한 자산의 조합을 통한 backtest를 통해 자신만의 투자에 대해 이해도 높이고 자신만의 전략을 만드는 기준을 세우는데 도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커뮤니티 전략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전략은 빡쌤님이 올려주신 전략입니다. 전략의 상세 설명은 빡쌤님의 블로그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링크는 더보기란에 넣어두겠습니다. 한국형 전략이며 투자 대상 자산은 코덱스 선진국 MSCI 월드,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입니다. 이 전략도 주식으로만 구성되어 있어 공격적으로 보여집니다. 위 두 개의 자산 중에 상대 모멘텀이 높은 한 개의 자산을 선택합니다. 모멘텀 산출 기준은 1, 3, 6개월 평균 모멘텀 스코어를 이용했습니다. 추가로 듀얼 모멘텀을 적용하여 선택된 투자 자산의 절대 모멘텀이 마이너스일 경우 방어 자산으로 전환하도록 했습니다. 방어 자산군은 코덱스 미국채 울트라 30년 선물, 타이거 원유 선물, 코덱스 골드 선물, 코덱스 단기 채권입니다. 방어 자산이 선택될 경우 위 자산군 중에서 2개월 이동 평균 모멘텀이 상대적으로 높은 하나의 ETF를 선택하도록 했습니다. backtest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2011년부터 연환산 수익률은 18.9%, MDD는 마이너스 13.4%가 나옵니다. 과거 13년간 손실난 해가 한 번뿐이며 작년과 올해의 수익률도 견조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최근 5년간의 성과가 아주 훌륭합니다. 2011년에 이 전략에 1억을 투자했다면 현재 무려 9억이 됩니다. 꽤 단순한 전략으로 국내의 어떤 투자 자산도 이기기 힘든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커뮤니티 전략을 살펴보겠습니다. 닉네임 폴님이 만드신 전략입니다. 우선 자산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 투자 대상 자산은 QQQ, IWM, VU, VWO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미국 대표 기술주인 나스닥과 소형 가치주, 미국 외 전세계 주식 그리고 신흥국 주식을 투자 후보군으로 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투자 대상 자산이 주식 자산으로만 구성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매월 위 자산군 중에서 상대 모멘텀이 높은 한 개의 자산을 선택하여 투자합니다. 모멘텀 산출 기준은 1, 3, 6, 12개월 단순 평균을 이용했습니다. 위험 회피 옵션으로는 먼저 카나리아를 적용했습니다. 카나리아 자산으로는 HAA 전략에서 나왔던 물가 연동채의 절대 모멘텀을 이용하였으며 산출 기준은 동일하게 적용했습니다. 추가적으로 위험 회피 옵션 B도 적용을 하였습니다. 배당 수익률 옵션과 TTTV 전략에서 쓰인 실업률과 SPY 10개월 이동 평균으로 함께 고려하는 옵션을 선택했습니다. 상대적으로 주식 자산의 영향력이 더 컸었던 옵션들입니다. 위험 회피 시 선택될 방어 자산은 미국 단기 국채, 미국 중기 국채, 미국 장기 국채와 원자재 중에서 3개월 이동 평균 모멘텀이 상대적으로 높은 두 개의 ETF를 선택하도록 했습니다. 이 전략에서 주목할 점은 투자 자산은 주식으로만 되어 있으며 방어 자산은 채권과 원자재로 되어 있어서 경기 국면별로 확실하게 스위칭하도록 했다는 점입니다. backtest 결과를 보겠습니다. 1990년부터 연환산 수익률은 21.2%, MDD는 마이너스 16.7%가 나옵니다. 과거 34년간 손실난 해가 2011년 한 번뿐입니다. 작년에도 다른 자산 배분 전략 대비 성과가 좋았습니다. 만약 1990년에 이 전략에 1억을 투자했다면 현재 1300억이 되었을 것입니다. 오늘은 사용자분들이 올려주신 커뮤니티 전략을 살펴보았습니다. 소개된 전략들의 과거 backtest 결과가 미래의 수익률을 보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또한 결과적으로 높은 수익률의 전략만을 무조건적으로 따라서 투자하라는 것은 더더욱 아닙니다. 다양하게 커스텀한 전략들을 살펴보는 것만으로도 많은 공부가 될 것입니다. 스노우볼은 이런 전략 수립 및 backtest tool을 지속적으로 발전시켜 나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